안녕하세요. 행복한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110회차 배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세계 배구 선수권 경기 불가리아 대 칠레 경기 2.5 핸디를 줬고요. 151에 205 배당을 줬어요. 여기 보시면은 174, 174 배당이고 137.5 기준점을 줬어요. 그러면은 보통은 이렇게 보면 3대0 셧아웃을 보는데 언오버 자체도 그렇고 홀짝도 그렇고 174를 같이 줄 때는 저는 칠레가 1세트를 딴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가리아 일반 승에 2.5 핸디패 오버 경기를 예상을 해볼게요. 크보는 넘어가고요. 마찬가지죠. 185, 164 배당인데 마찬가지로 185.5 배당 기준점을 줬어요. 그리고 1.5 기준점일 때는 보통 이제 3대 2라든지 3대 1이 나오더라도 185.5 기준점 오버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캐나다 역배 프렌의 오버 경기로 보도록 할게요. 야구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5 구간의 역배가 굉장히 많이 뜨죠. 롯데 역마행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좀 공짜가 아닌가 싶어요. 네, 롯데만 좀 좋아 보이고요. 나머지 경기들까지는 일단은 롯데는 역배가 좋아 보이네요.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LG 승보다는 KT 쪽이나 2.5 프렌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네요. LG도 약간 위험해 보이고요. 한화 경기도 좀 위험해 보이네요. 140에 169 배당이라서 이 경기도 프렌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나머지는 넘어가도록 할게요. 91번 세계 배구 선수권 미국 대 쿠바 경기고요. 153에 202, 1.5 핸디를 줬고 156을 줬다라면은 오버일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오버 경기가 예상이 되고요. 153 배당보다 156이 더 높게 책정돼 있기 때문에 미국의 승으로 보고요. 핸디 배당도 3대1, 3대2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있어 보이니까 핸디는 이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네요. 저는 세트스코어 3대2를 예상을 해볼게요. 이 경기도 역시 오버가 좋아 보입니다.
다음 경기 95번 AFC 챔피언스 리그 2 감바 오사카 대 이스턴 SC 17.5배당, 7.4배당, 1.03배당을 받았고요. END 출발이에요. END 출발이고 감바 오사카 일반승으로 보여지고요. 280, 385, 183이니까 END 무승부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3.5 기준점 언더 2대 0을 예상을 해볼게요. 2대 0. 다음 경기 99번 ACL 엘리트 울산 현대 대 청두 룽청 420, 370, 153 배당을 받았고요. 일단은 이 마헨 배당은 사실상 조금 힘들어 보이고요. 1.53에 대한 햄무값하고 무값이 굉장히 좀 높게 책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그래도 울산 현대 햄무 정도가 아닐까 그렇게 보여지네요. 울산 현대 햄무 잠깐만요. 420, 206. 이 경기는 울산 현대 승이 없을 수도 있겠습니다. 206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END 팬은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무하고 햄무 배당이 20 정도 높은 걸로 책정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 경기는 무승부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언오바는 149를 줬지만 149보다는 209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1대1 볼게요. 1대1 울산 현대 무승부. 폴란드 대 네덜란드, 이것도 역시 2.5 핸디를 줬어요. 2.5 핸디를 줬는데 137.5를 줬지만 저는 여전히 한 세트는 딴다고 보고 3대1 정도를 예상을 해볼게요. 그래서 오바 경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오바. 다음 경기 112번 AFC 챔피언스리그 2 남딘 대 라차부리 경기 390, 330, 166 배당을 받았고요. 330, 340 같이 줬어요. 그래서 같이 줬기 때문에 같은 배당으로 보면은 185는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 남딘의 마행 경기 쪽으로 봐야 되겠죠. 구간대 언오바는 오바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1618이니까 3대0 보도록 하겠습니다. 3대0 남딘 승. 다음 경기 상하이 하이강 대 비셀고베 315 330에 184 배당을 받았고요. 350 365에 166 배당을 받았네요. 3318보다 3316으로 보는 게 맞고, 상하이 상강 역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프렌에 2프렌 이렇게 보여지고, 언오바는 오바 경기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2대1 볼게요. 2대1.
다음 경기 121번 세계 배구 선수권 슬로베니아 대 독일 경기 143 배당을 받았고 185인데 언더 언더니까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오버가 예상이 되고요. 오버 164에 185, 1.5 핸디승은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요. 이 경기는 역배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역배 2대3 보도록 하겠습니다. 2대3. 다음 경기 일본 대 리비아 경기 2.5 마헨인데 이 경기는 그냥 셧아웃 보도록 할게요. 언더 3대0 보겠습니다. 3대0. 다음 경기 129번 AFC 챔피언스 2 아르카닥 대 안디잔 경기 305 315에 193 배당을 받았고요. 이 경기는 무승부 쪽으로 봐야 되겠죠. 네. 무승부 프렌의 언더 경기 1대1 볼게요. 다음 경기 고아 대 알자우라 360 325 173 어제 나왔던 배당이랑 똑같죠. 그래서 이제 알자우라 일반승은 공짜가 되겠고요. 그리고 0대2 마헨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0대2. 햄무 볼게요. 네. 0대1 보겠습니다. 0대1. 다음 경기 아라슬 대 에스테그랄 340305에 185 배당을 받았고요. 370340에 167 배당, 340 340 같이 줬네요. 자, 1대 0도 340, 0대 1도 340이죠. 그렇다고 한다면은 프렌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죠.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 프렌의 언오바는 202 언더 경기 볼게요. 1대1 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아라을리 대 알카리디아 310345에 182 배당을 받았고요. 330370에 170 배당을 받았네요. 370이냐 170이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345에 182 배당일 때 역배 무승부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햄무 1대 0일 때는 370, 0대 1일 때는 310인데 60의 갭차가 있어요. 그래서 프렌의 오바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죠. 1대 2 보겠습니다. 알카리디아 역배 프렌의 오바 경기 볼게요. 1대 2. 다음 경기 올림피아코스 150번 UCL 올림피아코스 대 파포스 경기 680405에 130 배당을 받았고요. 204 330 270 배당을 받았는데 270 330에 204니까 마헨까지 볼 수 있을 것 마헨까지는 보기는 좀 힘들 것 같네요. 올림피아코스 승, 햄무, END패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2.5 기준점 당연히 오버가 예상이 되겠고요. 2대1을 예상해 볼게요. 2대1.
다음 경기 SL 프라하 대 보데 글림트 370, 375에 160 배당을 받았고요. 265, 370에 194 배당을 받았네요. 네. 370, 370 같이 줬어요. 1.60이냐 1.94냐, 1대 0일 때 370하고 0대 1일 때 370하고 이렇게 보면은 프라 정배 쪽으로 보는 게 맞겠죠. 그래서 일반승에 마행까지 보도록 할게요. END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2대 0 보겠습니다. 2대 0. 3.5 기준점 언더 볼게요. 3대 1. 구간대는 오버 배당이라서 3대1 보겠습니다. 3대1 승 1ND 승 2ND 무 3.5 오버 3대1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3대1. MLB는 아직 배당이 안 떴고요. 2시에 뜨죠. 다음 경기 165번 에레디비시 페예노르트 대 시타르트 870 5배당에 118 배당을 받았고요. 345 370에 166 배당을 받았어요. 그래서 좀 불안한 배당이죠. 166 반대값을 볼 수가 있겠고 166인데 여긴 또 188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END패 188은 저는 들어오는 배당으로 보여지고요. 118 166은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118 배당이라서 햄무 가능성이나 역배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무승부나 역배 870까지는 아니겠지만 저는 이 경기 무승부 보도록 할게요. 3.5 기준점 언더 경기 보겠습니다. 1대1 볼게요. 1대1. 5배당 무승부 핸디패 2핸디패, 안전하게는 2핸디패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 경기 175번 AFC 챔피언스리그 2 알무하라크 대 알웨다트 3배당 315에 195 배당을 받았고요. 390에 365에 158 배당을 받았는데 지금 배당값이 굉장히 좀 높게 책정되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은 오버 경기가 예상이 되겠고요. 315, 365, 158, 195에는 여기 햄무값이 345가 맞아요. 345 20 정도가 높게 책정돼 있고 여기도 20 정도가 높게 책정돼 있다라고 본다면은 295 배당이기 때문에 158. 그럼 아레다트 저는 역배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프렌의 오버 경기 1대2 볼게요.
다음 경기 179번 챔피언스 2 알 나스르 대 이스티그롤 14.5배당 660에 1.06 배당을 받았고요. 5배당 420에 138이니까 알 나스르 승, 1ND 승 420 138 1ND 승까지는 그냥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네요. 오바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4대 0 요 정도를 예상을 해볼게요. 다음 경기 183번 UCL 파리 생제르맹 대 아탈란타 경기 550에 405에 136 배당을 받았고요. 136에 대한 213 마엔 배당 받았네요. 승, 핸승 보여지고요. 여기 152 배당 있으니까 375까지 보도록 할게요. 3대 0. 네. 당연히 2.5 기준점 오버겠죠. 3대 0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3대 0. 다음 경기 바이에른 뮌헨 대 첼시 경기 415 385에 151 배당을 받았고요. 151에 대한 245 값을 줬어요. 245 값을 줬으니까 이 경기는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 풀엔에 여기 또 이제 30의 갭차가 있죠. 45, 35, 15 정배인데 저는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138, 148 오바 경기 2대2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2대2 바이에른 뮌헨 무승부 풀엔의 오바 2대2를 예상을 해볼게요. 다음 경기 193번 UCL 리버풀 대 AT 마드리드 475 380에 145 배당을 받았고요. 235 345에 24니까 이 경기는 꼬마 역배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역배 1ND 패, 안전하게는 2ND 패까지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어바는 구간대 오바 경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바 경기가 예상이 되고요. 1대2 꼬마 역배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역배. 다음 경기 아약스 대 인터밀란 경기 370 35 164 배당을 받았고요. 35 35 같이 줬고 189 배당을 줬으니까 인터밀란 승, 핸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570에 5배당 127이니까 285 570 살짝 부족하니까 2ND 무승부 보도록 할게요. 구간대 오바니까 1대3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1대3. 다음 경기 203번 잉글랜드 리그컵 경기 스완지 대 노팅엄 포레스트 149에 340이니까 햄무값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네요. 언어밥은 언더 경기 0대1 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237번 MLS 뉴욕시티 대 콜럼버스 경기 역배 봐야 되겠죠? 역배 프렌의 2프렌의 오바 경기 1대3 보도록 할게요. 1대3 콜럼버스 승. 다음 경기 262번 US 오픈컵 미네소타 대 오스틴 경기 315 325에 186인데 186 배당을 받았으니까 무승부 쪽으로 봐야 되겠죠. 315 325는 여기가 역배값이 더 높아야 되는데 더 낮게 측정돼 있기 때문에 1대1 무승부 볼게요. 1대1. 다음 경기 266번 코파 리베르타도레스 리버플레이트 대 팔메이라스. 일단은 280, 280 같이 주면은 5314, 144 이거는 저는 공짜로 보여지고요. 이 배당은 공짜가 아닌가 싶고요. 뭐 공공 배당일 때는 저는 보통은 이제 무승부를 많이 갑니다. 1대1을 예상을 해볼게요. 1대1 당연히 언더겠고요. 다음 경기 276번 MLS 솔트레이크 대 LAFC 275 335에 2배당이니까 솔트레이크 역배 볼게요. 역배 프렌에 2프렌에 2.5 기준점 언더 경기 볼게요. 1대0 보겠습니다. 1대0. 손흥민 안 나오나 보죠? 네. 나머지는 배당이 안 떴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챔피언스리그 2도 배당이 안 뜬 건 단톡방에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421번 UCL 클럽 브뤼헤 대 AS 모나코 경기 235 반대값 보면은 AS 모나코 승 해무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네요. END패는 이렇게 오바 경기 1대2 보겠습니다. 1대2 모나코 승리. 다음 경기 코펜하겐 대 레버쿠젠 경기 285, 325, 198이니까 198, 385, 285니까 그래도 작은 걸로 보면 코펜하겐 역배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2.5 기준점 언오바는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되네요. 네. 2대0 보겠습니다. 2대0 코펜하겐 승리. 자, 다음 경기 456번 UCL 맨체스터 시티 대 나폴리 경기입니다. 440 360에 152 배당을 받았고요. 360에 205, 152니까 해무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네요. 54134 배당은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 맨체스터 시티 승, 해무, END 패 이렇게 보여집니다. 언오바는 주간대 오바 경기니까 2대1 정도를 예상해 볼게요. 2대1.
원래로 따지면 이제 무승부 구간대인데 구간대가 오바니까 2대2 무승부보다는 2대1 정도를 예상을 해보는 게 맞겠죠. 2대1. 맨시티 승, 햄무, END패 오바 경기. 다음 경기 프랑크푸르트 대 갈라타사라이 28035에 191 배당을 받았고요. 191에 162 배당을 받았어요. 프랑크푸르트 승, 헨승, END 승, 3.5 기준점 오바 경기를 예상을 해볼게요. 4대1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4대1. 대량 득점을 예상이 됩니다. 대량 득점. 다음 경기 466번 UCL 스포르팅 CP 대 K 알마티 19배당에 770 1.02 배당을 받았고 END 출발이에요. END 출발인데 375에 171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 저는 171, 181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2대0 보겠습니다. 2대0 스포르팅 CP 승, 햄무 3ND 패 3.5 기준점 언더 경기 2대0 2대0 일반승의 END무 3ND 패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471번 UCL 뉴캐슬 대 바르셀로나 경기 265 35에 199 배당을 받았고요. 365 405에 156 배당인데 56에 65 배당이라 99의 쌍수 굉장히 좀 어렵게 줬네요. 배당값을. 이 115 배당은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 여기서 이제 무승부냐 햄무냐 무배당은 없는 배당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365에 265 뉴캐슬 역배 햄무 쪽으로 볼게요. 3.5 기준점 오바가 예상이 됩니다. 바르셀로나 일반승 햄무 END패 3.5 오바 경기 2대3 정도를 예상을 해볼게요. 2대3 다득점 경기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481번 코파 리베르타도레스 LDU 키토 대 상파울루 395 3배당에 174 배당을 받았고요. 345 325에 177 배당이에요. 00에 77이니까 이 경기도 무승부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0대0 보겠습니다. 0대0. 보통 이 1.7 구간에 1.7 구간은 0대 0까지는 안 나오고 1대1로 정정할게요. 1대1 언더 경기. 자, 다음 경기 501번 코파 리베르타도레스 플라멩구 대 에스투디안테스 970395에 124 배당을 받았고요. 30530 197 배당을 받았는데 이 경기는 마행까지 볼 수 있는 배당으로 봐야 되겠죠. 플라멩구 승, 헨승에 365까지 보도록 할게요. 365 2.5 기준점 END 승 365까지는 힘들겠네요. END 무 볼게요. 언더 경기 2대0 보겠습니다. 2대0.
자, 이렇게 해서 110회차 배당 살펴봤고요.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번 주말 영상에는 또 다른 이벤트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